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일본의 한 지역 교육 관련 공식 행사장에서 연단에 오른 한 여교사가 정부에서 승인한 공식 연설문을 찢어버리고 일본 역사 교육의 왜곡과 진실 은폐를 폭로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는 왜 자신의 경력과 안정을 모두 걸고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녀가 밝힌 진실은 무엇이었는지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사오리라고 합니다. 일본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평범한 교사였어요. 한국계 삼 세지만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랐기에 누구보다 일본 사회에 동화된 삶을 살았답니다. 그날은 새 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었어요. 교무실에 일찍 도착한 저는 교탁 위에 쌓인 새 교과서들을 발견했죠. 매년 보던 광경이었기에 특별할 것 없이 넘겨보던 중이었어요. 옆자리 야마다 선생이 이번 교과서는 조금 다르니 주의해서 보라고 했어요. 무심코 책장을 넘겨보던 중 다케시마 단원에 눈이 멈췄어요. 읽어내려가며 저도 모르게 눈살이 찌푸려졌습니다. 교과서에는 한국은 불법 점거국이며 다케시마는 역사적법적으로 일본 땅이다라는 문구가 이전보다 훨씬 강경해진 표현으로 적혀 있었어요. 마치 선언문처럼 단정적인 문장들이 가득했죠. 창밖을 바라보며 이걸 그대로 가르쳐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제 직업에 대한 묘한 불편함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았어요. 하지만 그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일 뿐이라 여기며 수업 준비를 시작했죠. 오전 수업을 마치고 점심시간 교감실로 호출을 받았어요. 오니시 교감은 항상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그날은 어딘가 다른 느낌이었죠. 교감은 올해는 다케시마 교육을 더 강하게 해야 한다는 교육부 지침이 내려왔다고 말했어요. 형식적으로 교과서대로 가르치겠다고 대답했지만 교감의 눈빛에는 묘한 경계심이 느껴졌어요. 마치 제 한국계 배경을 의식하는 듯한 눈빛이었죠. 퇴근 후 오랜만에 할머니 댁에 들렀어요. 할머니는 저와 같은 교사 출신이셨죠. 차를 마시며 새 교과서 이야기를 꺼냈어요. 할머니는 잠시 찻잔을 내려놓으시더니 조용히 정말 그게 맞다고 생각하느냐고 물으셨어요. 그 질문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진 돌처럼 저를 흔들었어요. 할머니는 진실을 보고 싶다면 자료를 보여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날 밤 평온했던 제 일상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이틀 후 도서실에서 수업 자료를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학교 내부 자료실 컴퓨터를 뒤적이다 우연히 외부 비공개 제한 폴더를 발견했죠.
호기심에 클릭했어요. 비밀번호가 필요했지만 우연히도 기본값인 학교 설립일이 그대로 설정되어 있었어요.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자료들이 있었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비교한 상세 문서였어요. 놀랍게도 일본 측 주장의 약점과 모순점이 명확히 정리되어 있었죠. 문서에는 천육백구십육 년 안용복 사건에서 도쿠가와 막부가 울릉도와 독도를 조선 땅으로 인정했다는 내용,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에서 독도는 일본과 관계없다고 공식 결정했다는 내용, 천구백오 년 러일 전쟁 중 독도 편입 시도가 국제법상 불법적 요소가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손이 떨렸어요. 이건 제가 교과서로 가르치는 내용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머릿속에서 혼란스러운 생각들이 충돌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가르친 게 사실이 아니었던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문서를 프린트할까 생각했지만 기록이 남을까 두려워 포기했어요. 대신 중요한 내용들을 메모장에 빠르게 적었죠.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마치 금지된 지식을 훔친 도둑 같은 기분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다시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가슴속의 혼란을 더는 견딜 수 없었거든요. 할머니에게 독도에 관한 자료가 있는지 물었어요. 할머니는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천천히 일어나 오래된 옷장으로 향하셨어요. 그리고 꺼내신 건 낡은 스크랩북과 문서 파일들이었죠. 할머니는 육십 년간 모은 자료라며 역사는 지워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머니가 보여주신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메이지 시대 신문기사 복사본, 외교 문서, 심지어 미국 국립지리원의 지도 표기 자료까지 모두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었죠. 특히 눈길을 끈 건 할머니가 간직하신 오래된 일기장이었어요. 제일교포 일세였던 증조 할머니의 일기였죠. 할머니는 강제징용으로 끌려와 목숨 걸고 탈출했던 증조 할머니의 이야기라며 역사의 진실은 이렇게 살아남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밤늦게까지 할머니의 자료를 보며 생각했어요. 할머니는 진실은 지워지지 않으며 선택은 제 몫이라고 하셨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교사로서 제 존재 의미에 대해 깊이 고민했어요. 저는 거짓을 가르치는 도구인가 아니면 진실을 전하는 교육자인가? 그 질문이 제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답니다. 며칠 뒤 독도 단원을 가르치는 날이었어요. 교과서대로 수업을 진행하려 했지만 마음 한켠이 무거웠죠. 슬라이드를 넘기며 일본의 영유권 주장을 설명하던 중이었어요. 갑자기 맨 뒷자리에 사토 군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왜 한국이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지, 그쪽 주장의 근거가 무엇인지 물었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학생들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죠. 제 입에서 나온 대답은 계획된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사실 일본 정부가 독도를 조선 땅으로 인정한 적도 있다고 말했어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교과서의 내용을 벗어난 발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미 늦었죠. 다른 학생이 정말이냐며 교과서에는 그런 내용이 없다고 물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 태정관 지령에 대해 간략히 설명했어요. 학생들의 눈에서 호기심이 빛났죠. 그들은 더 많은 질문을 쏟아냈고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수업이 끝난 후 교무실로 돌아오자 교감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를 교감실로 불러 학생들이 제 수업 내용에 대해 보고했으며 교과서 외의 발언은 교육지침 위반이라고 차갑게 말했어요. 저는 단지 학생의 질문에 답했을 뿐이라고 했지만 교감 선생님은 제 배경을 고려해 경고만 하겠다며 다음부턴 철저히 교과서 내용만 가르치라고 했어요. 그의 말에 담긴 의미를 놓치지 않았어요. 배경이라는 단어가 마음을 찔렀죠. 한국계라서 의심받는 건가 하는 생각에 화가 났지만 참았습니다. 다음 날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교감 선생님은 제게 이월 이십이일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서 학교 대표로 연설을 맡아달라는 특별한 임무를 주셨어요. 제가 왜 하필 저인지 묻자 교감은 한국계 교사가 일본의 영토권을 지지하는 모습은 큰 의미가 있을 것이며 연설문 초안은 자신이 볼 테니 잘만 하면 승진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이해했어요. 이건 시험이었습니다. 제 충성도를 시험하는 함정이었죠. 그날 밤 처음으로 진짜 선택의 순간에 서게 되었어요. 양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안전한 생존을 택할 것인가. 교감 선생님이 준 가이드라인대로 연설문 초안을 작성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또 다른 종이에 진짜 연설문을 쓰기 시작했답니다. 다케시마의 날 행사장. 교육청이 주최한 대강당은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카메라, 기자들, 공무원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까지. 규모가 예상보다 훨씬 컸죠. 대기실에서 마지막으로 연설문을 확인하며 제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주머니 속에는 제가 쓴 진짜 연설문이 있었고 손에는 교감 선생님이 최종 승인한 공식 원고가 들려 있었죠. 스태프가 오 분 후에 호명된다고 알려왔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이대로 안전한 길을 갈까? 마지막 순간까지 갈등했지만 할머니의 말씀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진실은 지워지지 않는단다. 제 이름이 호명되고 천천히 단상으로 올라갔어요. 청중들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고 교감 선생님은 앞줄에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마이크 앞에 서서 첫 문장을 읽기 시작했어요. 존경하는 교육위원회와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그 순간 제 손이 멈췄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공식 연설문을 천천히 양손으로 찢었습니다. 객석에서 놀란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교감의 얼굴이 창백해졌죠. 주머니에서 진짜 연설문을 꺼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늘 저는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발견한 역사적 자료들을 하나하나 설명했어요. 천육백구십육 년 안용복 사건, 천팔백칠십칠 년 태정관 지령, 메이지 정부의 공식 문서들 모두 일본 정부가 숨겨온 진실들이었죠. 우리는 왜 이런 역사적 사실을 학생들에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교육자로서 저는 더 이상 거짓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현장은 얼어붙었어요. 교감이 단상으로 뛰어오려 했지만 제 목소리는 더욱 단호해졌어요. 증조 할머니의 강제징용 이야기, 그리고 역사 왜곡이 어떻게 세대를 넘어 상처를 주는지 말했습니다. 진실을 아는 것이 화해의 첫걸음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진실을 알릴 권리가 있습니다. 연설이 끝났을 때 무거운 침묵이 흘렀어요. 그리고 갑자기 한 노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몇몇 사람들이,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냈어요. 단상에서 내려오며 교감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의 얼굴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했지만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졌어요. 그날 저녁 제 연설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갔어요. 일본 내 한국계 교사가 정부 승인 연설문을 찢고 역사 왜곡을 폭로한 사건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배신자, 반일 교사, 용기 있는 진실의 목소리 등 반응은 양극단으로 갈렸어요. 학교는 즉시 저를 수업에서 배제하고 징계위원회 소집을 발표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 충격을 받았지만 제 선택을 존중해 주었어요. 언젠가는 누군가 해야 할 일이었어. 내가 그 사람이 되었을 뿐이야. 다음 날 아침 학교 앞에는 취재진들이 가득했어요. 몇몇 학생들이 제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지만 많은 동료 교사들은 저를 피했죠. 사회적 압박이 무서운 일본 사회에서 제 행동은 용납하기 어려운 튀는 행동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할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미나코야, 잘했다. 역사에 너의 이름이 남을 거다. 증조 할머니도 하늘에서 자랑스러워 하실 거야. 할머니의 말씀에 눈물이 흘렀어요. 제가 한 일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죠. 일주일 후 교육청 징계위원회가 열렸어요. 예상대로 교육지침 위반으로 해직이 결정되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쌓아온 교사 경력이 하루아침에 끝났어요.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사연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려지면서 국제적인 관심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 학술단체와 인권단체에서 성명을 발표하며 저를 지지했고, 심지어 일본 내에서도 역사 교육의 진실성을 주제로 한 토론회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 서울에서 강연 요청을 받았어요. 역사 교육과 화해라는 주제였죠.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날 할머니의 고향에도 들렀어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제게 감사를 표했죠. 한 사람의 용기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일본으로 돌아온 후 작은 시민단체를 만들었어요. 역사의 창이라는 이름으로 한일 간의 올바른 역사 인식과 교육을 위한 활동을 시작했죠. 처음엔 소수였지만 점차 지지자들이 늘어났어요. 몇 주가 흐르자 놀랍게도 몇몇 진보적인 학교에서 강연 요청이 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학생들의 진지한 눈빛을 보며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느꼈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해요. 불확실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만 더는 거짓을 가르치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감이 제 마음을 채웠답니다. 진실을 말한다는 것, 그것은 때로 큰 대가를 치러야 하지만 결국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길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 일이 있은 후 육 개월이 지났어요. 일본에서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 학교는 잃었지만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길이 열렸답니다. 한 저명한 역사학자가 연락을 해왔어요. 도쿄대학 교수였죠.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관심에 마음을 열었어요. 그는 오랫동안 영토 문제에 관한 정직한 역사 연구를 해왔지만 주류 학계에서 외면받고 있었다고 했죠. 나카무라 교수는 자신의 연구실에 저를 초대했어요. 그곳에서 만난 젊은 대학원생들의 눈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알고 싶어 했고 제 용기에 감명받았다고 했어요. 선생님, 우리와 함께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않겠습니까? 동아시아 영토 분쟁의 역사적 진실을 다루는 작업입니다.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곧 결심했어요. 이것이 제가 교단을 떠난 후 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교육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연구실에서 과거 일본 정부의 비밀 문서들을 분석하고 역사적 사실을 정리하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제 사연이 다큐멘터리로 제작된다는 거였죠. 한국의 제작사가 일본 독립영화 감독과 손을 잡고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그들의 진지한 접근 방식에 마음이 움직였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한일 갈등이 아닌 진실과 용기에 관한 보편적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촬영이 시작되었고 저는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서 제 이야기를 풀어놓았어요.
할머니의 자료들, 증조 할머니의 일기, 그리고 그날의 결정까지 말하면서 눈물이 흘렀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다큐멘터리는 독립영화제에 출품되었고 예상 밖의 반응을 얻었어요. 상영관은 매진되었고 많은 일본인들이 처음으로 다른 시각의 역사를 마주했죠. 물론 비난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였어요. 어느 날 한 노인이 상영 후 토크쇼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팔십 년 동안 다른 역사를 배웠습니다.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뭉클했어요. 진실은 언제나 늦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변화는 항상 작은 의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다큐멘터리의 성공 이후 뜻밖의 제안이 왔어요. 민간 교육단체에서 청소년 대상 동아시아 역사 대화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는 거였죠. 제가 교사로서의 경험과 역사 연구를 접목해 새로운 형태의 교육을 시도해보면 어떻겠냐는 제안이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공식 교육 시스템을 떠난 후 다시 교육 현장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두렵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이것이 제가 찾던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정부 지침에 얽매이지 않고 진실된 역사를 젊은이들과 나눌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프로그램은 한일 청소년들이 함께 역사를 탐구하는 방식으로 설계했어요. 양국의 교과서를 비교하고 원자료를 직접 분석하며 서로 다른 시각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워크숍이었죠. 첫 워크숍이 열린 날 긴장이 되었어요. 한국과 일본에서 온 고등학생 스물 명이 서로를 어색하게 바라보고 있었죠. 제가 먼저 제 이야기를 나누며 시작했어요. 시작은 어색했지만 곧 아이들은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기 시작했어요. 일본 학생들은 한국 교과서를 처음 접하며 놀라워했고 한국 학생들은 일본 친구들이 배워온 역사에 충격을 받았죠. 하지만 그 충격과 당혹감이 점차 이해와 존중으로 바뀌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감동적이었어요. 오 일간의 워크숍이 끝나갈 무렵 한 일본 학생이 조용히 제게 다가왔어요. 그는 할아버지가 전쟁에 참전했던 이야기를 들려주며 처음으로 그 역사의 다른 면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말했어요. 선생님 덕분에 역사에는 여러 시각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제 스스로 찾아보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그 말이 제게는 최고의 선물이었어요. 제가 잃은 교단보다 더 넓은 교실을 찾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프로그램은 입소문을 타고 널리 알려졌어요. 다른 도시에서도 초청이 이어졌고 점차 아시아 여러 나라로 확장되었죠. 필리핀, 중국, 베트남, 유사한 역사적 갈등을 가진 나라들에서 제 방법론에 관심을 보였어요. 어느 날 한 국제 교육 컨퍼런스에 초청받았어요. 그곳에서 세계 각국의 교육자들과 만나 역사 교육의 중요성과 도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죠.
제 경험이 단지 한일 관계를 넘어 세계 곳곳의 역사적 화해와 평화, 교육에 작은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겸손함과 책임감을 느꼈어요. 평화로운 미래는 정직한 과거에서 시작된다는 믿음이 더욱 굳건해졌답니다. 날이 갈수록 제 활동은 점차 인정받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일본 내에서도 지지층이 형성되었죠. 어느 날 뜻밖의 편지 한 통을 받았어요. 시마네현의 작은 사립학교에서 온 초청장이었어요. 저희 학교는 새로운 교육 철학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경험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역사교사로 돌아와 주시겠습니까? 오랜 고민 끝에 수락했어요. 삼 년 전 잃어버린 교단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두렵지만 설레는 일이었죠. 새 학교는 국제 이해와 평화를 중시하는 진보적인 교육 방침을 가지고 있었고 제게 커리큘럼 구성의 자유를 주었어요. 첫 수업 날 떨리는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섰어요. 서른 명의 학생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그들은 물론 제 이야기를 알고 있었어요. 칠판에 역사란 무엇인가라고 적고 학생들에게 물었어요. 다양한 대답이 나왔지만 한 여학생의 대답이 제 마음을 울렸어요. 역사는 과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지에 관한지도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 말에 미소 지으며 수업을 시작했어요. 제가 준비한 수업은 한 가지 관점이 아닌 다양한 시각에서 역사를 바라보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학생들은 일본, 한국, 중국의 교과서를 비교하고 원자료를 직접 분석하며 스스로 결론을 내리는 과정을 배웠죠. 한 학기가 지나고 학생들의 변화는 놀라웠어요. 그들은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고 탐구하는 법을 배웠고 다른 나라의 시각도 존중할 수 있게 되었죠. 어느 날 수업 후 한 학생이 남아 질문했어요. 선생님, 그날 연설대에서 연설문을 찢었을 때 정말 두렵지 않으셨어요? 깊은 숨을 내쉬며 대답했어요. 물론 두려웠어. 하지만 그 순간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의 얼굴이 떠올랐단다. 그들에게 진실을 알려주지 못한다면 내가 교사인 의미가 무엇일까 생각했지. 그 학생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어요. 저도 선생님처럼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제가 걸어온 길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생각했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세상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변화의 시작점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미래의 역사 교과서에는 어쩌면 더 많은 진실이 담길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증조 할머니, 할머니, 그리고 저를 거쳐 이어진 진실을 향한 의지는 이제 제 학생들에게로 이어지고 있어요. 역사의 물줄기는 느리지만 결국 올바른 방향으로 흐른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교단에 섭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마이크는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전해오는 따뜻하고 감동적인 한국에 대한 사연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